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월요일날 10시입니다. 신상 아가들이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저랑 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매장 택배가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이 정가입니다. 여기서 현금은 30%, 카드는 20%, 알뜰하게 다육 쇼핑하실 수가 있고요. 매주 월금은 신상이 들어오고 화수토는 화요일, 토요일, 수요일 서비스가 나가니까요. 그날 오시면 또 예쁜 아가들도 구매하면서 서비스까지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식재해 놓은 아이들인데요. 지금 생육기를 맞아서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반딱반딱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폭풍 성장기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오팔리나 백금 12,600원. 예쁘죠? 이거 진짜 커요. 파키피덤은 12,600원인데요. 가격 똑같네요. 얘는 이제 자구 같아요. 자구를 이렇게 다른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루비도나 철화 7,000원. 얘도 좀 성장기라 <laughs> 물이 조금 안 들었습니다. 호주마리아 7,000원. 7,000원. 소녀시대 10만 5,000원. 얘네들이 크느라고 물을 좀 요즘에 좀 자주 먹어요. 물을 안 주면은 이렇게 하엽해집니다. 얘는 흥설화 70,000원. 야, 자, 구경만 하지 마시고 오셔서 데려가세요. 예쁘죠? 얘는 환타 56,000원. 와, 이렇게 푸짐한데 56,000원 밖에 안 합니다. 바비 45,500원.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이거. 아, 이런 거 하나만 갖다 놔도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겠죠? 퀸 엘리자베스 21,000원. 멋지죠? 멋진 아이. 바닐라베스 금 11,200원. 저렴하다. 붉은 악마는 더 저렴해. 2,800원. 이 아이들 지금 요거는 좀 물이 안 들었고요. 얘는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갈색빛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묶으면서 빨갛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묵둥이를 못 봤어요. 비욘세 무지개금 4,200원. 예쁘죠? 환엽 스타일에다가 돌기를 보는 아이. 블랙메이드 2,100원. 요렇게 저렴한데 왜 안 품어가시지? 요거 3개만 심어놔도 아주 꽉 차서 예쁠 것 같아요. 두수는 한 10두는 될 것 같습니다. 둘레 8두, 8두? 말리아 2,800원. 요거는 이제 4포트 남아있습니다. 군생, 적심군생, 얘는 자연군생, 붉은 끝동 2,100원. 붉은 끝동 자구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자구가 보이시죠? 쬐끔이 빼꼼 나왔습니다. 빼꼼. 이거 2,100원. 세상에 2,100원이야. 에고니움 금종자가 2,100원. 아, 요 아이가 그 해돋이입니다. 해돋이. 해돋이가 이렇게 환엽 스타일이에요. 이쁘죠? 색감이 약간 형광색 나는 것 같아요. 이건 얼굴이 좀 작은데, 아, 이거 20,000원에 할인가 14,000원입니다. 얘를 안 나가면은 얼굴을 분리해야 될 것 같아. 분리하면 가격이 떨어지나? 얘는 얼굴이 큰데 얘가 뿌리 상태가 다른 것 같아요. 대비 5,600원. 얘도 색감 차이가 나죠? 희한해요. 클락비 에보니 SP 4,200원. 오, 엄청 도톰하죠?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그 에둘리스 14,000원. 오팔리나 백금 작은 거 5,600원. 펜타드랑 금 8,400원. 라울금 4,200원. 라울금 너무 예쁘다. 도수가 진짜 좋아요. 요 아이들 아마 요쪽이 약간 응달지는데 햇볕 많이 들어오는데 두면 금방 예쁜 색깔 나올 거예요. 린들레이 금 4,200원. 나무 수형입니다. 요거는 좀 지주대 해주셔야 돼. 이렇게 세워갖고 멋있게 잡으면은 이거 작품처럼 멋지게 키우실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입장이 여기 납작한데 묵으면 여기 입장이 짧아지면서 도톰해집니다. 그럼 진짜 예뻐요. 화이트 그린이 8,400원. 도수가 좋죠. 요즘에 또 선인장에 꽂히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백화 3,500원. 선인장이 봄에 꽃들을 많이, 봄에 여름에? 봄 여름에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같아요. 근데 꽃이 예쁘죠. 화려하고 오래가고. 그리고 뭐 까탈스럽지도 않고. 보산 4,200원. 미아노 비치금 4,200원. 이것도 이쁘다. 각이 예뻐요, 각이. 그리고 요 색은 전체적으로 아마 덮일 겁니다. 시간 지나면 또 색감이 예쁘게 더 확산돼요, 확산. 와, 이거 이쁘다, 이거. 4,200원. 추곡 2,100원. 추곡도 요거 필수추리 모양이 되게 예뻐요. 얘는 좀 납작하고, 야, 예술이다, 예술이야. 얘는 약간 또 촘촘하죠. 길이가 있고. 2,100원. 야, 이런 거 두세 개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요. 오, 얘 또 결이 또 다르네. 레티지아 금 이 아이는 매금장미. 이거를 어떡하나. 아가들아 어떡하나. 꼬집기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꼬집기 해야 될 것 같아요. 봄 되면. 요즘에 국민이로 너무 저렴하게 나오니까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요. 요거 세레리아입니다. 세레리아 3,500원. 요거 하나 남았어요. 많이 나가고. 세레리아. 하월시아도 좀 키워보세요. 베란다에서 잘 크는데. 저도 이렇게 요거 제가 키우는 겁니다. 많이 컸어요. 잘 커요. 무탈하고 무난하고 색감은 뭐 초록이 보니까 싱그럽고. 트럼펫 핑크 철화 14,000원, 용신목 철화 11,200원, 소정 12,600원. 와, 얘네들이 크나? 손 가시들이 그냥 다 위로 솟았네. 이 가시들이 제가 듣기로는 스텔라도 멋지다. 가시가 생육기나 아니면 햇볕을 많이 보면은 가시들이 뭐 커진다고 그런 걸로 듣긴 했는데. 우소나 헤레이 8,400원. 우소나 헤레이 이거 예쁘더라고요. 큰 거는. 근데 비싸겠죠? 스피랄리스 4,200원. 열심히 키워보세요. 키우는 재미도 있잖아요. 큰 건 너무 비싸니까. 그죠? 큰 거는 어떻게 사, 부담스럽게. 근데 선인장들은 물만 안 주면 또 괜찮습니다. 한겨울, 얘가 좀 큰 거 같네? 한겨울하고 한여름에만 물 안 주시면은 무탈해요. 도꾸리는 아부델쿠리 멋지죠. 얘가 게르단투스 14,000원. 요게 호박처럼 이쁘다. 약간 울퉁불퉁해요. 얘를 약간 올려놓을까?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모양 나옵니다. 구근이. 아프리카 식물 구감용. 감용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감자 같아, 감자. 해왕환 5,600원. 단해여왕. 요 네포트 남아있습니다. 천왕도 있고요. 아부델쿠리가 자구가 하나 더 나오는 건가 지금? 원래 3개였나? 브레비카울 16,800원. 고르고니스. 아, 흑목단 6년생, 이제 7년생입니다. 11,800원. <laughs> 백조 너무 예쁘죠? 8,400원. 얘가 가시가 진짜 예뻐요. 이제 예술이야. 꽃 같아, 꽃. 무자 치안간 14,000원. 이거는 두 가지 색이에요. 무자는 가시가 없는 게 무자라고 합니다. 얘는 국수. 조그만한 게 진짜 안 커요. 경복전은 뭐 말해 뭐해.
물값도 안 나와 얘네들은. 물도 잘 안 먹긴 한데 진짜 안 커요. 습지 하나 남아있고요. 돌기남봉어, 사각남봉어, 담시. 담시 진짜 예뻐요. 담시도 짱짱하게 큽니다. 피코, 는 마커스금, 리치아이금 4,200원. 월공전, 땡그리, 땡글땡그리. 내일은 10시까지 오시면 되고요. 얘도 예뻐요. 얘는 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마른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말랐네. 물 줘야 되겠다. 계속 날씨가 추워갖고 아이들을 물을 조금씩 주다 보니까 충분하지 않았나 봐요. 예쁘다. 하월샷가는 여기 있습니다. 코너도 있고, 또 코너들은 꽃필 때가 예쁘잖아요. 또 꽃에 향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탈피할 때도 예쁘고. 마우가니 색감이 왜 이렇게 예뻐? 7,000원. 부사이. 월요일날 10시 신생아가들 품으로 오시고요. 아, 꽃이 예쁘다. 봄에는 지천에 깔린 게 꽃이잖아요. 네, 겨울에 꽃 보니까 예쁘네. 리톱스 2,800원. 얘는 루비 2,100원. 이쪽이 색이 더 예쁘다. 아이고, 이렇게 잎장 처질 때 물 주셔야 됩니다. 에오니움은 너무 늦게 주면은 하엽이 많이 져요. 바닐라비스 금. 월요일날 10시 신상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